무슨 밧드든 가능한 꿀팁이니까 뽕 뽑으세요.
요,
요즘 주부님들은 밧드 하나쯤 다 있으시잖아요. 있는데 잘 안 쓰거나 필요 있나 고민하시는 분 미친 꿀팁 보세요. 최신 스텐밧드 대부분은 식세기, 인덕션 F, 전자레인지, 오븐, 냉장, 냉동 당연히 가능해요.
세요,
저는 구천구백 원짜리로 뽕 뽑거든요.
귀,
귀찮지만 냉장고 정리 가능하고 베란다에서 수확한 오월 대파 안 씻고 보관했더니 칠월 중순까지 싱싱하게 보관 가능해요. 다이소 키친마커로 메모하면 정리 쉽고, 네 번째 휘뚤마뚤 용량 커서 손이 잘 가는데 이건 일반적인 거 지금부터 잘 보세요.
다예요. 물요,
일 간장 일 설탕 일 비율로 그대로 밧드에 중약불로 끓이세요. 불 끄고 식초 일 넣고 한 김 식힌 다음 깻잎, 양파, 고추 넣고 뚜껑 닫아 냉장 보관하면 맛돌이 쉬운 장아찌 완성이고, 필수 반찬 장조림도 설거지 없이 하세요.
고,
메추리알 준비해주고 식용유에 튀긴 듯이 볶다가 간장 삼, 물 일, 설탕 물엿 일 비율로 은은하게 졸여주면 요즘 핫한 이원일 셰프 조림 완성!
인,
인덕션에서 김 못 굽잖아요. 생김 돌김 잘라 세로로 넣고 에프 이백 도 오 분 돌리면 바삭하게 바로 먹을 수 있고 실온 보관해주세요. 또 있나 싶죠?
요,
마들렌 레시피로 저는 파운드 케이크 만들어 먹거든요. 달달한 게 요리사도 인정하는 맛돌이라는 거.
지.
지금까지 보여드린 여덟 가지만 해도 구천구백 원 완전 뽕 뽑았죠?